안녕하십니까, 수상한 스튜디오의 딸기 케이크입니다. 음, 오늘은 SONY에서 새로 나온, 뭐라고 말해야 될까요? 똑딱이 카메라 치고는 너무 사양이 좋죠. SONY의 알엑스 백을 만나러 왔습니다. 저 위에 보면 케이블카가 오고 있습니다. 저는 저걸 타고 카메라를 보러 갈 겁니다. 다시 줄로 들어갑니다. 도착을 했습니다. 남산 꼭대기에서 드디어 제가 알엑스 백을 만났습니다. <laughs> 촬영하려고 들고 온 알파 칠십칠하고 알엑스 백을 이렇게 비교를 해보는데 정말 작습니다. 얼마나 작은가 하면은 아이폰입니다. 제가 쓰고 있는 아이폰인데 폭이 아이폰보다 작고 높이는 딱 아이폰만 해요. 두께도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은 아이폰보다 조금 두꺼운 수준이네요. 일단 첫인상은 굉장히 작다 정도가 됩니다. 다음은 전원을 한번 켜봐야 되겠죠. 오 예! 전원을 켰습니다. 액정이 뒤에 달려 있고요. 그리고 뭐 기타 기능들이 작동을 하는데, 오, 알엑스 백의 가장 기대되는 점은 조리개가 일 점 팔이라는 거죠. 이 위를 보시면 렌즈 앞에 경통이 이렇게 회전을 해요. 이걸 돌리시면 조리개를 조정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 화면 좀 한번 비춰줘 봐요. 자, 보시면은 어때요? 제가 이 경통을 이렇게 돌리니까 조리가 숫자가 쪼르르륵 들어가고 있습니다. 일 점 팔 나왔습니다. 일 점 팔입니다. 카드가 없군요. 셔터가 눌리려나요? <laughs> 느낌 괜찮아요. 첫인상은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음, 거기에 칼자이즈 렌즈. 어. 제가 알엑스 백이라는 이름을 처음 듣고, 음, 그 만화 중에서 건담이란 만화가 있잖아요. 그 첫 번째 건담이 알엑스 칠십팔이었거든요. 그게 떠올라가지고 아직 발표회가 시작이 안 돼가지고 발표하시는 걸 제가 들어보고 그 다음에 알엑스 백에 대해서 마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뭘 좀 먹읍시다.
안녕하세요. 이천십이 년 SONY 신제품 RX100 출시 발표회 사회를 맡은 소니코리아 장진아입니다. 네, 이어서 소니코리아 디지털 이미징부의 정희성 부장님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항상 이 제품을 보시면서도 많은 분들이 여쭤보시는 게 도대체 제품의 컨셉이 뭐고 왜 또 이런 제품을 내놨습니까? 라는 부분인데요. 간단합니다. 예. 어, 한마디로 말씀드리면은 작은 사이즈, 작은 사이즈 body에서 어떻게 하면 고화질 퀄리티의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제품을 만들 수 있을까?
알엑스 백은 일 점 영 타입의 이천이십만 화소, 거기에 엑스모어 씨모스 센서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저희 사이버샷은 그동안 엑스모어 R 씨모스 센서를 탑재해 왔는데요. 여기 알엑스 백은 R을 뺀 엑스모어 씨모스 센서를 탑재했습니다. 그 이유는 넥스 또는 알파와 같이 궁극의 퀄리티를 추구하겠다는 저희 사업 목표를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서 저희 알엑스 백은 훨씬 더 나아가서 일 인치 타입의 센서를 채택하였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일 점 영 타입의 센서가 의미하는 바를 제가 이 점 삼분의 일 기존 컴팩트 카메라와 절대적인 비교를 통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엑스 백은 칼자이즈 T스타 에프 일 점 팔 렌즈를 채택하였습니다. 세 번째, 이 카메라의 포인트는 세 가지입니다. 세 가지를 꼭 잘 기억해 주시고요. 첫 번째는 센서, 두 번째는 렌즈, 세 번째는 바로 프로세서입니다. 저희 비욘즈 프로세서를 탑재함으로써 강력한 노이즈 절감을 이루었는데요. 이루어냄으로써 가장 최적의 조합을 달성하였습니다. 이를 통해서 노이즈는 더 이상 없다고 저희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는 저희 풀에이치디 동영상이 얼마나 빠르고 움직이는 물체를, 피사체를 선명하고 아름답게 담아내는 것을 보여주는 영상입니다.
RX100 직원들이 발표를 끝냈습니다. 열심히 준비를 하셨더라고요. 어, 얘기를 듣고 나니까 몇 가지가 굉장히 눈에 띄어요. 뭐 렌즈가 밝다, 그런 것들은 이미 보셔도 아시겠죠? 점팔, 점팔 렌즈랍니다. 근데 제가 굉장히 특이하게 생각했던 것들은 렌즈라든가 이런 게 아니고 첫 번째가 이거예요. 배터리, 오케이. 자, 어, SONY의 엠피 비엑스 원이라는 배터리입니다. 이 조그마한 배터리가 자그마치 천이백사십 밀리암페어예요. 음, 엔이엑스 파이브, 엔이엑스 쓰리, 넥스 시리즈에 들어가는 배터리, 걔가 몇 밀리암페어냐면 천오십 밀리암페어일 겁니다. 어, 제가 그렇게 머리가 좋은 사람이 아니라서 그거 확실하게 외우고 다니진 않는데 대략 천 밀리암페어 근처였던 것 같아요. 이십오 퍼센트 이상의 성능 향상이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냥 보기만 해도 딱 이십오 퍼센트죠. 천이백사십 밀리암페어니까 굉장하죠. 크기는 더 작아지고 용량은 더 늘어났다는 겁니다. 배터리에서 SONY가, 어, 많이 발전을 했네요. 그래도 변강쇠 배터리란 별명을 줄 수는 없습니다. 제 기준에서 변강쇠 배터리는 천장을 찍을 수 있느냐 없느냐거든요. 자, 일단 배터리를 도로 삽입을 해주고요. 밑을 연 김에 한번 보면은 에스디 삼십이 기가짜리가 들어있습니다. 탐나네요. 그리고 슬롯의 모양을 보니까 SONY의, 어, 메모리 스틱이 같이 들어가는 구조로 굉장히 작은 부분에다가 두 개를 같이 넣어놨고요. 음, 또 뭐 특별한 거 없나요? 아래쪽에 에이치디엠아이 단자가 달려있어요. 요새는 이거 없으면 안 되나 봐요. <laughs> 이 조그마한 카메라에 에이치디엠아이가 달려있을 거라고는 상상을 못했었는데 아주 좋네요. 에이치디엠아이. 이걸로 피씨라든가 아니면 프로젝터에 연결을 하신다든가 혹은, 어, 동영상 촬영에도 응용할 수가 있죠. 그리고 계속 까봅시다. 어, 계속 열어보는데 기분이 좋은데요. 이쪽에는 이건 뭘까요? 오른쪽 유에스비 연결 단자가 아닐까요? 밑에가 에이치디엠아이, 오른쪽이 유에스비. 비스무리하게 생겼네요. 유에스비하고 에이치디엠아이하고. 자, 이제 두 번째로 굉장히 특이한 점 뭐냐면 동영상입니다. 일구이공에 일공팔공 육십 피가 된다는 거예요. 음, 지금 동영상을 찍고 있는 이 카메라는 알파 칠십칠이거든요. 제가 알파 칠십칠을 굉장히 좋아하는 이유가 풀 에이치디 동영상 육십 프레임이 된다는 겁니다. 어, 육십 아이도 아니고 육십 피입니다. 이 조그만한 녀석이 풀 에이치디로 육십 피가 돌아가요. 찍어보지 않아서 모르겠지만 그래도 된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뭐 기회가 되면 이걸로 육십 피를 찍어가지고 보여드리고 싶군요. 굉장히 인상적인 부분은 딱 요 두 가지고 그 이외에는 일반적인 것 같아요. 음, 조리개가 일 점 팔까지 열린다고 말씀은 하셨지만 최대 광각에서 일 점 팔, 그리고 망원으로 쭈루루루루루룩 당기니까 어, 사 점 구? 사 점 구인가요? 맞네요. 쭈루룩 망원을 당기니까 에프 사 점 구, 반셔터 눌러서 손떨림 보정 잔진동은 잘 먹어주네요. 자, 반셔터를 안 누르고 있으면 이거 찍히나? RX100? 보시면은 제가 가만히 있는다고 있는데도 상이 휙 돌아가죠. 근데 반셔터를 딱 누르면 어, 야, 자, 반셔터를 누르자마자 손떨림 보정이 작동을 하면서 아까랑은 누르지 않았을 때와는 다른 형태로 손떨림 보정이 먹는 게 확인이 됐습니다. 이렇게 스테디 샷 기능을 확인했는데 작은 카메라에는 손떨림 보정 기능이 필수인 거예요. 왜? 그립감이 큰 카메라들처럼 이렇게 잡는 그런 느낌이 아니잖아요. 겨우 손가락 몇 개로 이렇게 살짝 쥐어야 되니까 살짝 쥐고 어떻게 딱 고정하기가 큰 카메라보다 작은 게 힘들죠. 그러니까 작은 카메라에는 손떨림 보정 장치가 훨씬 더 많은 경우에 도움이 된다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카메라일수록 손떨림 보정이 더 확실해야 되는 거고요. 렌즈, 음, 자, 요렇게 와이드입니다. 망원, 와이드로, 망원에서 다시 와이드로 쭉, 다시 와이드에서 망원으로. 그럭저럭 괜찮은 zooming 스피드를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서 말씀하시는 게 포커스 속도, 야간에 영 점 이 초 만에 포커스를 잡는 됩니다. 여기 확실히 당겨주세요. 여기 화면 좀. 오케이. 어, 지가 마음대로 잡아버렸어. 매크로로. 자동인가 봐요. 다시 A 모드 놓고 마음대로 못하도록. 오케이, 됐어요. 이, 이런 식으로 막아서, 자, 포커스 틀어놨고요. 포커스 뭐야, 꽤 빠르긴 하네요. 자, 다시 제가 포커스 잡히는 소리를 들려드릴게요. 그렇죠. 굉장히 빠르네요. 일단 포커스를 잡는 데는 음, 야간에 영 점 이 초, 주간에 영 점 일이 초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런 걸 고려하지 않아도 될 만큼 빨리 잡아요. 거기다가 그냥 이렇게 대고 보고 있는 동안에 얘는 먼저 포커스를 잡겠죠. 그러다 보니까 특별히 포커스가 나온다 안 나온다 요런 거를 고민할 필요는 없네요. 괜찮아. 뒤도 빠른데? 응, 계속 갑시다. 자, 일단 제가, 어, 확인해보고 싶었던 부분들은 대부분 확인을 해드렸습니다. 가볍고 빠르고 줌은 삼 점 육 배 이천이십만 화소, full 에이치디 육십 프레임 동영상, 거기에 다른 카메라들에 비해 가지고 기존 카메라들에 비해서, 어, 이십오 퍼센트 향상된 배터리 성능, 거기에 에스디와 메모리 스틱을 같이 먹는다.
액정은 백이십이만 화소짜리 액정이 들어갔습니다. 삼 인치에 백이십이만. 현존하는 컴팩트 카메라 중에서 가장 최고의 화소를 보여주고 있고요. 뭐죠? 들어가야 될 건 다 들어간 것 같아요. 괜찮네요. 자, 위층으로 올라가 가지고 음, 야경을 한번 몇 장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Sony에서 삼십이 기가짜리 에스디 카드를 하나 주었습니다. 이걸로, 어, 야경을 좀 촬영을 해볼 겁니다. 뭐가 좋을까요? 어디 남는 카메라 하나 없나요? 그거 안 쓰면 저 좀 빌려줄 수 있어요? 안 돼요? <laughs> 우리 것도 아닌데 뭐. 누가 뭐라 그러겠어요? 좋아요. 누가 뭐라 그러지는 않을 거예요. 내가 뺏어갔다 그러세요. 자, 처음에 하니까 새 메모리 카드라서 데이터베이스 파일을 만들고 있네요. 확인. 자, 준비가 됐고요. A 모드.
백으로 남산 엠타워를 찍으시고 싶으신 분은요, 제가 있는 자리로 오시면
요렇게 해서 오케이. 일 점 팔. 카메라 떨어뜨렸다 그러면서 떨어뜨리는 척하면서 주머니에 넣고 가고 싶습니다. 좋네요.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지금 뭐 특별히 보여드릴 건 없는데, 자, 풍경은 저는 줌을 당겨서 찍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조리개 사 점 구에 십오분의 일 초. 오. 이번에 알엑스 백의 특징 중에 하나는 예전에 SONY의 사이버샷이 사용하던 이미지 처리 엔진이 있었죠. 이미지 처리 엔진이 뭐였냐면은 엑스모스가 아니고 알모시기 뭐 그런 식으로 시작을 했었어요. 그런데 알엑스 백에는 알파에 사용되는 그 이미지 처리 엔진이 그대로 사용됐다는 겁니다. 그만큼 어떤 이미지 처리 능력이라든가 어, 노이즈에 대해서 굉장한 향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좀 전에 촬영했던 이미지들은 아이에스오 삼천이백이에요. 좀 전에 이미지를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때요? 이미지에 있는 노이즈들이 눈으로 보이시죠? 제가 봐도 똑딱이 카메라가 이 정도라면 굉장히 뛰어난 것 같습니다. 안 돼요, 안 돼요. 메모리는 내 거예요. 자,
그러지 마요.
왜 그래요?
셀프를 찍어보고 있어요. 어때요? 좀 괜찮게 나오는 것 같습니까? 음, 셀프도 괜찮네요. 한 이십, 삼십 분 정도 촬영을 해봤어요. 굉장히 시끄럽죠? 음, 이십, 삼십 분 정도 이것저것 찍어보고 셀프도 찍어보고 뭐 옆 사람도 찍어보고 이랬는데 화질은 확실히 긍정적입니다. 어떤 면들이냐면은 일단 입자성이 좋아요. 엘시디로 봤을 때. 컴퓨터로 봐야 알겠죠. 백이십이만 화소짜리 엘시디로 봐가지고 좋아 보이겠죠. 근데 실제 사진은 아직 컴퓨터로 못 봤기 때문에 뭐라고 말씀 못 드리는데 엘시디 모니터로 봤을 때는 굉장히 좋아 보여요. 기존의 어, 이 컴팩트 카메라들을 가지고 밤에 찍었을 때는 어떤 노이즈라든가 이미지의 퀄리티 때문에 좀 불만족스러웠던 부분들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은 굉장히 많이 해소가 되었습니다. 자, 아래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들어오면. 추운 데 있다 들어오니까 기분이 차분해지는 게 <laughs> 아주 좋습니다. RX100 SONY가 음, 필살의 일격을 날리기 위해서 준비한 것 같습니다. 아직은 첫인상이라서 정확하게 어떻다라고 말씀드리긴 조금 곤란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미지가 어, 컴팩트 카메라의 이미지에서 미러리스 정도까지 상당히 많은 부분이 향상이 됐다는 생각이 들, 들더라고요. 고품질의 사진을 컴팩트로 찍는다. 어, 이전까지는 불가능했던 거거든요. 그런데 알엑스 백에서부터 가능해졌습니다.
네, 야경 즐겁게 감상하셨나요?
음, 기대해도 괜찮은 카메라인 것 같습니다.
네, 지금부터는 기다리고 계셨던 럭키 드로우 행운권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저는 행운권 추첨하러 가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
예, 여러분을 위해서 예, 저희가 푸짐한 경품을 준비했는데요.